뒤로 돌려서 등 조이고 복부 잠그고 발 걸어서 밸런스. 자, 손목이나 어깨가 아프시면 앞으로 하중이 간 거예요. 등 조이고 갈비뼈 닫고 배꼽 들어올리고 오른 허벅지에 힘이 가는지 느껴서 발바닥으로 벽을 계속 밀고 오른 골반이 들리지 않으셔야 되겠죠? 아까 얘기했죠? 골반 조인트라고 그래요. 힙 조인트는 뒤에 쪽이면 앞에 두 골, 골, 아유씨, 말도 안 나. 이 앞에 툭 튀어나오는 뼈가 뭐래요? 이거 어저께 막 얘기해서 이거. 이 앞에 툭 튀어나온 거.
좌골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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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골. 아니네.
장골, 장골. 장골은 제일 큰 거고 요 앞에 이거를 뭐?
장골이에요.
그래서 어, 에이, 어, 뭐, 뭐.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이렇게 되는 anterior 인테 그거 영어이기 때문에 그냥 에이에스아이에스라 그래서 어, 앞에 보고 있는
아, anterior 간다, anterior, anterior 간다.
그래서 요, 이거를 그 뭐 영어로 약자로 얘기해서 이, 얘가 제일 중요한 게 제 계속 얘기하지만 그래서 요 두 개, 그래서 왜 우리 발레에서는 힙 조인트라서 여기를 딱 맞추는데 앞에 골반 조인트예요.
에이에스아이에스.
그래서 이, 이게 제일 중요해요. 걔를 정확하게 맞추셔야 돼요, 항상. 그러려면 반달을 정확하게 잡아야겠죠. 그 위치를 맞추시고, 자, 마시고 왼팔 들어서 내쉬고 내가 밸런스. 턱은 당겨서 미간으로 멀리를 바닥하고 보되 항상 어, 고개가 빠지거나 어깨가 들리는 게 아니라 어깨는 등에서 박아서 왼쪽 상체를 쭉 펴고 그 상태에서 팔이 연장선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팔을 너무 눌러버리거나 팔을 너무 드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오른팔에 힘을 주고 왼다리에 힘을 주고 오른다리랑 왼팔은 몸통이 연장선 되어서 멀리 뻗은 거죠. 지금 계속 얘기 드린 골반, 골반 조인트, 양쪽 골반이 절대 틀어지지 않아야 중심이 넘어가지 않아요. 다섯, 팔 잡고 귀 옆에서 떨어뜨리지 마세요. 등 조이세요. 예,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면 왼손을 매트 끝쪽, 오른손도 가져가서 마시고, 그래서 어깨가 그 앞쪽으로. 자, 이때 팔꿈치는 이미 바깥쪽, 내쉬고 복부. 자, 이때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등 조여서 배꼽. 거기까지만. 마시고 상체 up! 어디 가요? <laughs> 내쉬고 돌아오고.
아, 난 왜 이렇게 안 될까?
자, 네 번 갑니다. 마시고 이미 윗배를 당기고 있어야 되고, 내쉬고 아랫배 당겨서 일직선 스탑. 너무 내려가지 마요. 팔꿈치 어깨가 일직선. 가슴 내려오긴 해야지.
복부는 들고 마시고 up! 뭐 하세요? 올라와요. 손이 앞으로 빠졌어야 돼. 매트 앞에 쭉 더 매트 앞에 건너가야 돼. 자, 마시고 가슴이 어깨 위. 아니 아니 앞으로 먼저 빠져야지. 내쉬고 그렇지. 스탑. 내려와요. 여기까지. 어, 여기 또 이래. <laughs> 마시고 up! 내쉬고 뒤로. 얘가 말리면 안 되고, 그래서 마실 때 마실 때 이미 들어 올리고, 이때 윗배를 당기는 거 똑같아요. 내쉴 때 아랫배 꼭 당기라고. 마시고 윗배 당기고, 내쉴 때 아랫배 꼭 당기고. 팔은 직각! <laughs> 아, 너무 내려가지 마. 너무 내려가.
아, 못 올라오겠어.
그러니까 너무 내려갔어.
못 올라오겠어.
스탑. 마시고 up. 그렇지. 내쉬고. 스탑. 복부 당겨. 복부. 복부를 안 당겨서 그래. 등 쪼여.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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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자, 그러면 거기서 뒤에 발은 피고, 자, 울도바 가져가요. 으쌰, 오픈. 아, 너 허리 아프네. 발등 피고 가슴 열고 둘, 셋, 넷, 다섯. 자, 뒤로 가서, 자, 발 찍으면 왼발도 거기다 올리세요. 자, 손이 좀 뒤로 가세요. 이제 플랭크 자리, 플랭크 자리. 발바닥 누르고, 그렇죠. 자, 좀 전에 말했던 골반 조인트, 양쪽 골반의 위치, 특히 제일 튀어나온 부분 거기에 딱 맞아야 되고, 발바닥 누르고 허벅지 들어올리고 등 조여야 되고, 고개 너무 밑으로 빠지지 말고, 둘, 셋, 넷, 다섯. 목 빠졌어, 목 빠졌어, 연주 목 빠졌어. 턱 당겨요.
에이구.
자, 천천히 내려와요. 천천히 한 자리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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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깨 잘릴까요?
그렇지. 이 반다하고요, 등 근육이 없어서 팔이나 어깨나 손목이 아픈 거예요. 그죠? 그리고 허벅지 앞에 걔가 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이렇게 되고 허리 꺾이고, 그래서 하중이 가서 그래요. 너무 어휴, 더, 예, 그만 내려가네요.
왜 이렇게 됐지? 근데 복부 힘이 없는 것 같지는 않은데 왜 이걸 못할까요?
등 근육이요. 등. 그 다음에 팔, 팔, 팔.
아, 그래요? 올라오지를 못하겠어요. 도저히.
올라올 때도 밀어내고, 사실은 복근이 쓰는 복근이 틀려서 그래. 아까 얘기한 대로 끌어올리는 처음에 힘이 없어서 그래. 내려가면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마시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이게 있어야 돼. 여 힘이 없으니까 이 힘으로 눌러서 그렇다. 그러니까 한 번 끌어올릴 때 윗배, 내, 다시 여기 아랫배, 이게 들어올리는 항상 호흡이, 호흡이 있어요.
죽어도 못하겠어요.
여기.
죽어도 못하겠어요. 푸시업을.
그 이게 끌어올릴 때 뭐냐면 여기 있는 장기들도 같이 이렇게 끌어올려서 공간을 주는 거여서 그게 안 무거워지는데 얘가 처져 있고 얘만 올라오니까 되게 무거운 거야. 뭐 하는 거니 지금 저거. <laughs> 거기서 뭐 하세요? <laughs> 자, 반대, 반대 해야죠, 여러분. <laughs> 반대. 왼발 걸어요. 팔이 터지고 안 돼.
한 달만 어떻게 하지?
한 달만은커녕 일주일만 해도 그러는데 뭐 원래 근육이란 게 그렇죠.
저희 두 달 만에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죠?
아니 여기는 그나마 수련을 좀 나왔었는데. 어깨 아래 팔꿈치, 손바닥. 어깨가 아프신 분은 항상 손목을 조금 더 뒤로. 그렇지. 그리고 팔을 너무 밀지 말고 안쪽. 자, 얘 아까 똑같이 골반 양쪽 위치 조금 내려야 돼. 이, 이, 이.
골반 뼈.
뼈가 어디 갔어? 어, 이거, 이거 두 개를 딱 맞추기. 뼈가 어디 갔어? 그러게. 버티세요, 둘. 허벅지 힘주고. 다섯. 이 골반 보세요. 한참 내려갔죠? 얘 두 개 맞춰야 돼. 여기 편편하게. 여섯. 이거 발등 내리는 게 편한데. 예. 자, 마시고 가슴을 들어서 오른팔 앞에. 오른팔 펴세요. 위로 들어야지. 앞으로. 이거 봐. 내 무릎이 엄청 아파. 이거 이렇게 들어야 돼. 본인이 못 드는 거고. 왜 이렇게 기울어질까요? 기울어지면 안 되는데. 얘 딱 들고, 아우. 들고 계세요. 고개 떨어지지 말고 멀리. 손 뻗어보세요. 밸런스. 둘. 멀리 봐요. 오히려. 멀리 봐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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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셋. 앞에 봐요. 넷, 넷. 다섯. 발바닥 누르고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손을 매트 앞쪽. 왼손이 그 옆으로 가요. 더 가세요. 왼발 떠야지. 마시고 내쉬고. 스톱. 거기까지만. 마시고 <laughs> 여기 들으라고 내쉬고. 마시고 복부 먼저 들고 내쉬고 아랫배만 가요. 내려가. 마시고 여기가 들려야 돼. 어, 내쉬고 후. 본인이 그 호흡을 들려야 되니까. 마시고 내쉴 때 갈비면 들고 있어야 돼. 그 배꼽. 마시고 내쉬고 난리 났네. 마시고 내쉬고. 아이고 팔들 봐라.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고 그럼 내쉬고.
자, 밑에 다리 펴고 가슴 up, 울두바, 울두바. 다리 쭉 펴서 가슴 up, 어디로 가지 말고. <laughs> 자, 마시고 발 뒤로 찍고 손 조금 더 뒤로 오시고요. 오른발도 up, 플랭크, 플랭크. 여기 맞추라고. 응. 이거 들으라고. 이걸 들면 여기는 응. 둘, 등은 살짝 조이고 얘를 맞, 여기를 못 들어서 그래. 여기를 딱 맞, 맞춰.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반대라고. 넷, 이 부분. 예. 다섯, 등 너무 구부리지 말고. 여섯, 일곱, 여기 힘 줘요. 여덟, 음, 거기 힘. 그렇지. 걔가 조금 더 힘을 주면 팔에 힘이 안 들어가. 올라와, 아니, 올라오래 또. 내려오세요.